안녕하세요 여러분, 주원이에요. 오늘은 주원이의 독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제가 동화책을 읽어줄 때마다 좋은 일이 생길 겁니다. 그럼 오늘의 제목은 아기 돼지 삼형제. 근데 여기에는 막내 돼지가 있고 여기에는 둘째 돼지가 도망을 치고 있고 맨 위에는 늑대가 있는데요. 여기에는 첫째인 것 같은데요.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Let's go! 자, 이거를 열어보면 쏙! 아우, 아우, 이거 왜 이렇게 안 넘겨져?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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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이렇게 수많은 게 많은데요. 아우, 그건 아기 돼지 삼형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Let's go, 말해봐요. 자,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아빠 때문에 망했다. 아니에요. 깊은 숲속 속에 아기 돼지 삼형제가 엄마 돼지와 함께 오순도순 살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아기 돼지 삼형제는 키도 쑥쑥 크고 몸도 튼튼하게 자랐어요. 그때 엄마가 그렇게 말했어요. 아기 돼지 삼형제는 엄마 곁을 떠나 각자 집을 짓고 살기로 했어요. 이거 보면은 여기에 상추 텃밭이 보이나요? 그리고 위에 보면은 엄마 돼지가 있고 집들이 있는데 여기 또 옆에 보면 닭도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아기 돼지 삼형제도 있고 엄청나죠? 음, 그러면 음, 놀, 놀기, 놀기 좋아하는 첫째 돼지는 볏집으로 가서 왔어요. 나는 볏집으로 집을 지을 테야. 첫째 돼지는 볏집을 열, 열기썰기 옆에 집을 지었어요. 그때 영자, 영자, 야!
야, 다 지었다. 빨리 놀자. 빨리 아지아지 놀자. 음, 여기 보면은 살짝 자세히 보니까 돼지가 이거 발이 이렇게 자세히 보이네요. 돼지 발이 원래 이런가 봐요. 그러고 보니까 이거 동화책에 풀도 대충 그려놨네요. 아우, 이렇게 아기 돼지 첫째는 이렇게 음악도 들고 있고, 이렇게 콧구멍도 있고, 줄무늬도 있고, 음악하는 걸 좋은가 봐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아, 아기 돼지는 이빨이 원래 이렇게 뾰족했나 잘 모르겠지. 음, 다음 장으로 넘어갈게요. 짜잔. 우와, 여기는 당근밭도 있고, 여기 물밭도 있고, 여기 삽도 있고, 닭도 있네요. 아우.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여기에 첫째 돼지가 드르렁 하면서 잠들고 있는 모습이 보여요. 그러다가 늑대가 잡아먹을 텐데. 음, 이야기 속으로 한번 궁금하지 않겠어요? 들어가 보자. 쭉쭉쭉쭉쭉쭉. 잠, 잠자기 좋아하던 둘째 돼지는 나무를 가져왔어요. 나무로 집을 지을 테야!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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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로 잘랐어요. 어, 근데 반대로 됐지 않아? 첫째 돼지가 잠자는 걸 좋아해야 하고, 둘째 돼지가 음악하는 걸 좋아하지 않나? 음. 나는 나무로 집을 지을 테야! 쓱싹 쓱싹 나무를 잘랐어요. 뚝딱뚝딱 못질도 못질도 했지요. 영자 영자 내가 더 열심히 일해. 영자 영자. 둘째 뚝딱 못질했어요. 영자 영자 야, 다 지었다. 잠자야지. 후 이렇게 자고 있는데요. 잠자는 음 역시라도 셋째 돼지군요. 음 어디 보자. 셋째 돼지는 지금 포기를 하지 않고 열심히 짓고 있고, 이렇게 돼지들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는 둘째가 놀고 있네요. 아우.
여러분들이 여기 글자 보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자, 제가 한 개씩 읽어줄게요. 부지런히. 자, 제가 한번 따라해보세요. 여기에 부지런하고 일하기 좋아하는 막내 돼지는 벽돌과 흙을 가져왔어요. 마침표도 있어요. 여기 마침표 이렇게 하고 있고, 나는 벽돌로 집을 지을 테야. 여러분들도 테야 한번 해보세요. 헤이야 헤이야. 아우, 내가 이런 정신이 아닌데. 근데 여러분들 벌써 세 번이나 읽었네요. 와, 완전 최고! 자, 이제 네 번째로 넘어갑니다. 와! 막내 돼지는 벽돌로 척척 쌓고 벌써 다섯 번째예요. 읽어보여요. 이거는 너무 좋을 거예요. 왜냐면 글자가 총밖에 없기 때문에. 와! 흙을 쓱쓱 발랐어요. 그때 첫째 돼지가 둘째 돼지한테 놀랐어요. 막, 막내야, 놀자. 나 지금 바쁘다. 나 튼튼한 집을 지어야 하거든요. 막내 돼지는 이, 이 단마음에 소근소근 맺었어요. 자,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요. 그리고 여기에는 주원이가 지하철을 타고 유튜브를 보면서 지하철 종이나라까지 왔잖아요. 그러면은 종이나라에서는 목욕탕이 있는데 지금 당장 목욕탕 가야 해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굿바이. 저의 일은 여기 신용카드를 색칠해야 해요. 먼저 딸기는 빨간색으로 색칠해줄게요. 뭐래? 딸기를 쓱싹쓱싹. 일은 다 했고 이제 마이멜로디 가위로 잘라보기. 자고 어, 싹둑! 신용카드가 바로 잘라졌는데 근데 조금 슬픈 일이 있어요. 여러분이랑 같이 파티를 즐기던 음, 얘가 어디 있지? 어디? 아, 이거는 보여주면 안 되는데. 이걸 넘겨주면, 이걸 넘겨주면, 아우, 이거 보여주면 안 되는데. 근데 얘가 도대체 어디 갔지? 음, 건우 캐릭터가 아직은 만들어지지 않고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해요. 건우야, 만들어주라. 화이팅! 하면은 제가 바로 만들어줄게요. 자, 준비 시작. 건우, 만들어주라! 화이팅! 오케이. 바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건우는 생각보다 그렇게 쉬운데? 아하, 뭐 별거 아니지. 음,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건우한테 잎사귀 머리 한 개 얹어주고 싶은데, 이렇게, 아! 너무 귀엽다. 음, 저랑 크게 한번 재보죠. 음, 나보다 역시 남자라서 훨씬 크군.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정말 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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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촉촉촉촉, 촉촉촉, 정말 콕, 콕, 콕 하고 코를 만들고, 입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 짜잔, 건우의 얼굴은 완성! 이제 몸만 그려주면 돼. 근데, 음, 조금 일단 이렇게 그려주고, 이거는 이렇게 그리고, 반팔을 입고 있는 걸 그리고 싶은데, 반팔은 어떻게 그리지? 아, 이렇게 해서 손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또 별을 이렇게 해가지고, 바지까지 그려준다면, 건우 그림은 완성됐고, 이제 색칠해줄게요. 음, 검은색? 음, 뭐, 그렇지.
이거를 좀 치워가지고 쓱싹 쓱. 근데 건우가 잘 안 만들어져서 제가 먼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보면은 스카이 반장님도 있어요. 자, 주원이가 왔습니다. 띵동. 누구지? 누구세요? 촉. 안녕하세요. 오늘 저 목욕탕 오려고요. 아, 예, 그럼 이쪽으로 들어오세요. 자, 여기서 팬싸움을 한번 해보면 됩니다. 음, 팬싸움? 싸움을 몇 번 해봤는지, 음, 나는 당연히, 음, 열두 번 했어요. 이, 성함은 어떻게 되세요? 글자로 톡톡톡톡톡톡. 전 성함이 따뜻해요. 음, 따뜻해요. 적었고요. 그럼 핸드폰 번호는요? 번호는, 음, 어, 이렇게 적혀있다. 공, 팔팔팔, 칠육구구, 다 했어요. 이 카드 결제해주면은 들어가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음, 우와, 여기는 사람이 되게 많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